시작!
어, 어, 하늘에 사는, 하늘에, 하늘에 사는,
오. 어.
하늘에 사는,
어, 뭘
다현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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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 악마 말고,
어,
아빠 말고.
성격이 있어.
어, 악마 말고,
아빠 말고 엄마.
악마, 어,
아빠.
아빠.
말고,
아빠 말고 할아버지.
어.
아니, 아니, 악마, 나쁜 사람, 나쁜 거 말고 착한 사람 뭐라 그래?
엄마. 아빠. 음.
착한 사람.
아빠 말고 사랑하는 사람.
어.
아빠 말고 사랑하는 사람. 남자친구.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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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남자친구 말고 이 바보야. 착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
크리스마스 때, 크리, 성탄절날 사슴, 사슴, 사슴.
사슴.
아집, 아집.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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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 크리스마스에
다현이 화난 거 같지?
다현이 화났는데?
그 동물 있잖아. 사슴. 크리스마스에 동물 있잖아. 사슴.
사슴, 사슴.
할아버지가 타고 다니는 거.
오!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 할아버지, 할아버지 오토,
어, 맞아, 맞아.
와!
할아버지는 오토바이지.
와, 살아있네. 와!
정답이 오토바이야?
타고 다니는 거. 어, 맞는데?
와, 오토바이 타고. 와!
자전거?
와,
자전거, 오토바이.
자전거 말고 동물.
살아있지?
동물. 진영아,
뭘 타지?
진영아,
진영아.
뭘 타는 거지?
진영아.
동물.
산타. 어, 패스.
패스, 패스.
<laughs>
어, 너가 안에서 춤추잖아.
춤추잖아.
어, 너가 안에서 춤추는 거 어디서 춤춰?
어떤 춤 춰?
어.
나는 어떤 춤?
어.
아니, 너가 맨날
갑자기 고백을 해.
어떤 나 춤춰.
춤추잖아. 어디서 춤추냐고.
어, 얘기해.
나는
어.
어디서, 어디서?
어머님이 누구니?
어.
어디서 춤추냐고.
어?
너가 춤추잖아.
춤추잖아.
치겠다, 치겠어.
어디서? 어디서 춰? 올라갔다 내려갔다.
오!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어, 올라갔.
어.
어, 맞아.
엘리베이터.
어.
야.
야,
어떤 춤춰 나는.
어, 축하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어.
축하해.
어.
표정 봐.
너가 태어난 날.
내가
뒤로, 뒤로, 뒤로.
어.
태어난 날.
어.
내가 잘하는 거야.
어, 네가 태어난 날 언제야?
어.
여자. 내가 여자야.
너 칠십이 년생이잖아.
내가 여자잖아.
그게 뭐냐고. 그게 뭐야? 칠십이 년도에 태어났잖아.
어.
그게 뭐야? 그걸 뭐라 그래?
어.
진영아!
어.
진영아!
진영아.
<laughs>
패스, 패스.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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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어, 마지막,
하고 있어요. 할 수 있어. 어.
어, 어,
어, 마지막.
어.
좋아.
마지막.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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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커피, 커피.
어.
커피.
어.
커피야! 뭐야? 무슨 커피?
무슨 커피?
어, 종류 말해봐.
아이스 커피?
블랙커피?
오!
말고!
완전 옛날 사람.
아메리카노?
어!
<laughs> 정답.
아메리카노!
어, 정답!
아메리카노.
정답!
어, 아메리카노!
좋아할 게 아니라 형 지금 진영아, 네가 태어난 게 뭐야?
아, 어.
진영아! 칠십이 년!
잘했어, 잘했어. 일단은 나연이가 한 문제 더 맞춰서 나연이 승리!
야.
그러면 우리 팀도 한번 가보자.
그러면 그래, 경훈이랑 그러면은 어, 그래?
어, 장훈이가 한번 해봐봐. 장훈 한번 장훈이랑 보고 싶어.
그래서 쉽지 않아.
내가 문제 내고.
아, 근데 이거 옆에서 보는 게 재밌네.
어, 안 들려.
형, 엄정화 누나인 줄 알았어.
띵동댕.
아, 저 인상 좀 쓰면 노래 들으면서도 인상을 쓰냐, 너는. 아, 진짜.
들려?
내가 뭐
아니, 헤드폰을 위로 써, 위로.
내가 낼까?
그래.
어.
썼어.
위로 써, 위로.
안 들려, 안 들려.
아니 아니 머리 머리 머리.
어우, 이거 머리 망가질 게 뭐가 있어.
아, 야,
똑같아.
들, 문제 누가 내?
머리가 문제가 아니라 씨, 얼굴을 가려야지, 너는. 아니야, 아니야, 해.
똑같다고.
알았어.
자, 장훈이가 문제 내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자, 시작.
떡!
나.
떡!
떡!
오!
떡!
떡!
떡 중에 콩가루 있는 떡!
또 호떡!
콩가루! 콩, 콩가루 묻은 떡!
꽃가루, 꽃가루 묻힌 떡!
떡!
꽃가루! 진달래떡! 나!
콩, 콩가루 묻은 떡!
꽃가루 묻힌 떡! 떡!
떡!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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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인절미!
나물이야, 나물!
나무!
나물!
어.
나물!
나물 중에 콩! 콩에서 나오는 나물.
이러면 안 되지.
고기! 고기다? 고기?
콩에서 나오는 나물.
소! 소!
어, 소.
콩!
소음!
콩에서
나물이잖아. 아! 콩나물!
아, 좋아, 좋아.
야.
어.
이거 어떻게 맞추지?
어.
아, 산타!
아.
손, 손, 형, 손 막어.
산타!
짠!
산!
짠!
타!
짜!
산타클로스!
짜, 짜, 짜!
산타클로스!
짜장면!
아, 짜장면 먹고 싶다.
산타클로스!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어.
어, 무슨 날이야?
빨간색.
무슨 날이야?
산타 할아버지는 빨간색.
그날이 무슨 날이야?
아, 루돌프 타지. 루돌프.
아까 눈을 부어.
산타 할아버지가
그날이 무슨 날이야? 산타 할아버지 오시는 날이.
아! 크리스마스!
아니, 너무 저기, 아, 잘했어, 잘했어.
느낌이 좋은 거야. 아, 재밌었다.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진영이의 장점 가는데 난 살짝 예상은 했는데 자유투야.
야, 이거 근데
진짜? 뭐야?
내가 이제 농구 동호회 활동을 하잖아.
어.
근데 꼭 게임이 끝나면 진 팀 멤버들끼리 자유투를 쏴서 한 명이 이제 다음 게임 음료수를 사와야 돼.
어.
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안 샀어. 음료수를 한 번도 안 샀어.
자유투만큼은.
응.
다 들어간다는 얘기 아니야.
잘하나 보네. 절대.
아니
아니 근데 우리한테는 장훈이가 있잖아.
그것도
그러니까.
서장훈이 있잖아.
안 한 지 오래됐잖아.
아, 아니 강호동이 씨름 안 하다가 한다고 못하나?
뭐야?
하여튼
아이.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이렇게 수근아 정정당당하게
그래도
어.
제이와이피가 이기면은 박진영 뮤직비디오가 나가.
피버.
그건 당연한 거고.
장훈이가 이기면은 우리 그 저 영철이 뮤직비디오가 나가는 거야.
신호등.
아 근데
진짜야?
아니 당연히 게스트께 나가야지 누가 엠씨께 나와.
장훈이가 그럼 질 텐데.
어느
아니 두 분 다 얘기야.
우리는 우리는 그래.
방송에서.
지난번에 농구대잔치 영상도 나갔어 우리.
난 전혀 상관없어.
야, 다음에 어...
미안해, 요번까지만 이, 이 스텝 시스템으로 할게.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우리 옛날에 했던 것처럼 성공하면은 여기서 성공하면 바로 바로 근데
계속 도전이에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먼저요.
실패하면은 계속 그 사람은 그 자리부터.
그 자리에서 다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에서
자, 아 먼저
성공하면 딱 하는 거야.
먼저 하는 사람이 좋아요.
먼저 먼저.
아니!
장훈이 화이팅.
지금 나연이 다현이도 하고 싶어서 이거 엄청 그거 하니까.
가위바위보.
자, 박진영부터.
어, 떨려.
야, 이거 근데 공이
하루 종일 다 안 들어갈 수도 있어.
맞아.
어, 금, 금, 금. 자.
오, 바로, 바로. 오, 바로, 바로 또 이 단계 던져요. 한 번에 끝내야 재밌다.
어, 안전하게.
이렇게 해서 그냥 그럼 장훈이 못 해보고 지는 거야?
뭐야 또 이.
예, 그럴 수도 있어요.
가위바위보 졌기 때문에?
예.
자, 뮤직비디오가 걸렸어요.
안 돼.
자, 과연 박진영의 피버, 김영철의 신호등.
아.
빨간 불.
어.
아, 실패.
그래 이게 공이 이거래서 이게
서장훈 화이팅!
나 이런 걸로 이것도 못 넣으면 사람들이 저거 저런 저 저것도 못 넣는다고.
아, 은퇴했잖아. 지금 개그맨인데 왜 그래?
아 이걸 또 제대로 폼 잡고 쏘는 나는 뭐니?
너는 서장훈이지 뭐야 그럼. 너는 서장훈이지 뭐야 그럼.
아! 아!
와! 장훈아.
어, 저기.
아! 아!
와! 장훈아.
어, 저기. 사장 화이팅. 사장 화이팅.
자.
어, 뭐 날아가구나.
이 형 뭐 하는
장훈아.
여기서 여기서 날아갈 때 이미 삐져 이거는
사람이야?
아이, 그
이거는
장훈아.
감각이지, 그게 다. 아이.
감각이랑 관계없다.
장훈아, 다음이 있잖아.
장훈아 그냥 왼손은 거들 뿐.
아,
공이 더 회전이 많아 회전이.
근데 진영이 자주 좋다.
다 클린 슛이야, 이건 들어가면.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됐다. 와! 슛이야, 이건 들어가면.
이번에 이번에.
됐다. 와!
장훈이 들어갔어.
느낌이 있다니까. 이것도 감각인 거죠? 맞지?
아유.
아, 받아주지도 않아.
어? 우와! 어? 우와!
오,
야, 어떻게.
아, 근데 진짜 진지해.
깜놀.
와, 형이 농구 선수하고 장훈이
어, 어.
이거 안 날라.
형이 가수 했어야 되는데.
어? 아! 날아간다니까. 아! 날아간다니까 왜 자꾸 장난하는데.
장훈아.
변수가 너무 많아. 가는 길에.
하면서 이거. 아유.
장훈이가 또 그 형
뭐야, 형 여기야?
<laughs>
맞지 이 단계야.
장훈아, 주저하지 말고. 장훈아.
탱탱볼로 못하겠어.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장훈아, 우리 미스티. 노래, 노래가 걸려 있어.
자, 화이팅! 세
백보드, 백보드를 맞출까?
믿는다 장훈아.
백보드를 맞춰, 그래.
화이팅! 바람 기억 틀어줄게.
아.
아,
백보드만 맞추면 어떡해. 백보드를 맞춰서 넣어야지. 백보드 맞추는 경기가 아니잖아, 장훈아! 이장훈! 정신 안 차려?
이거 넣으면 끝이에요, 그러면.
사 단계.
빰빰빰빰빰빰빰빰.
진짜 둘 중에 하나만 골라.
어? 어?
아!
어,
자, 장훈 형도 자, 우리의 길을.
장훈아가 이래서 왼손은 거들뿐 가만히 그 형 조절.
형, 형 이렇게 해서 형 이렇게 포즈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만히.
와, 형 맨날 이- 아니 이거 갖고 있어?
장훈아.
감각이지, 이게 무슨 이거 갖고 가냐.
감각이랑 관계가 없어. 이
왜 관계가 없어, 이게 감각이지.
농구 더럽게 모르면서 말 더럽게
그렇게 아는 애가 독한 잼이?
야, 너도 너, 너도 말 더럽게 많아.
얘기를 해봐,
야, 너도 너, 너도 말 더럽게 많아.
얘기를 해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야 된다니까.
자, 삼 단계 연속으로 가자.
야, 저 형 진짜 형 키 때문에 농구 선수 된 것 같잖아.
아, 장훈아.
야, 근데 몰라. 여기 사 단계 계속 실패를 해서.
자, 마지막.
이게 어려워요.
아, 진짜 긴장돼.
화이팅!
오! 긴장돼.
화이팅!
오! 와! 와! 대박 사건! 우와!
오 단계 되겠는데?
와! 진짜 인정, 리스펙, 리스펙.
아니 근데 이게 잠깐만. 아니 이 땡땡볼이 어떻게 이렇게 똑바로 날아가냐?
와, 진짜
감각이 대단한 거야, 진짜.
와, 리스펙, 리스펙.
어렵다.
오케이, 제이와이피. 우와, 다현이, 다현이. 합격!
나연.
자, 문제 낼게. 내가 최근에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다짐하게 된 사건이 있었어. 무슨 일 때문에 이런 다짐을 했을까?
너가 이름이 나연인데 사람들이 막 헷갈려. 아유, 다현 씨.
다현, 다현으로 오해받은 거야, 다현.
그 오해받은 적 되게 많아. 근데 아니야.
인기가요, 인기가요 들어갔는데 경비 아저씨가 막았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고.
어, 이런 적도 진짜 있어, 우리 멤버들. 최근에도 어떤 멤버가 팬사인회 들어가다가 못 들어가게 막은 적이 있어. 어.
팬사인회에서?
그랬던 응.
그러면 트와이스 사인회 할 때 자기가 원하는 사람 앞에 가서 사인을 받아 아니면 그 순서에 딱 맞춰서?
순서에 맞게.
그지? 어. 그러면 나연이 앞에 나연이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딱 섰을 때 그 팬이 울었던 적 있어?
아니, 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다현이한테 받고 싶은데도 못 받아?
아니, 우리는 이렇게 다 받을 수 있어. 우리 다 받을 수 있어.
다 받을 수 있는 거지.
상민이 형 왜?
아니 우리 때는 그냥 누가 앞에 걸릴지 몰라. 팬은.
아, 랜덤이야?
복불복이야?
근데 내 앞에 꼭 서면 울었어.
어. 누구 걸 받고 싶어 했던 거야?
그리고 지연이나 리나 거 받고 싶었겠지.
어.
좋아서 우는 팬분들은 계셨어.
힌트 하나 줘봐.
내가 친구랑 쇼핑도 하고 맛집도 다니면서 놀다가 생긴 일이.
자, 이거지. 가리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사람 많은 곳에 친구들하고 놀러 다녔는데 하루 종일 아무도 사인을 한 명도 안 받았어, 나연이한테.
그러니까.
오.
어?
아니지. 처음에는 중무장을 했을 거야. 마스크도 이렇게 해가지고 연예인 마스크 있잖아. 짝 하고 모자도 쓰고 있는데 어, 사람들이 못 알아봐. 그래서 마스크를 벗었는데 어, 또 못 알아봐. 어? 그리고 모자도 벗었어. 그리고 때리고 또 나는데 아무도 못 알아봐.
아니야.
근데 접근은 괜찮다.
아니야. 가로수길에서 있었던 일이야.
정답. 알았어.
어, 쌈장.
어, 진짜
나연이는 이미 트와이스고 되게 유명한 걸그룹인데 가로수길을 걷는 도중에 캐스팅 당했어.
어, 맞출까 좋은가?
길게 길게.
어, 이거야. 혹시 아이돌 해볼 생각 없어요? 이거?
나도 한 표.
야, 막, 야, 백 퍼센트, 야.
접근은 좋아, 근데 어? 아니야.
그래? 딱 왔는데.
캐스팅 쪽은 아니야. 누가 나한테 뭐라고 했어.
아! 비키라고 했어.
어려운가?
뭐 어디 가로막고 있었나? 가, 어, 가로수길? 아, 나.
가로수길을 가로막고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그분도 널 알아봤어?
나를 못 알아보셨어.
아, 그러니까.
정답! 오! 어떤 남자애가 네가 나연인지 모르고 차 한 잔 시간 있어야 하고 차 마시자고 꼬시려고 접근했어.
어, 헌팅, 헌팅, 길거리.
대시. 대시, 대시.
구십구 퍼센트 맞췄어.
어? 오. 정답!
정확하게 맞췄어.
전화번호 물어봤어.
정답!
그치! 백 퍼센트지! 전번 딴 거, 전번. 아, 야, 대박 사건이다.
아.
차 한 잔은 진짜. 형은 차지만, 형은 되게 옛날 사람이야.
어디 쌍화차.
옛날 사람이야.
다방, 다방 가서 차 한잔 하시죠.
제 쌍화차 드실 거예요.
야, 대단하다. 전번을 물어봐, 이렇게.
내가 정말 얼굴을 하나도 안 가리고 심지어 머리, 머리띠를 이렇게 하고 있었어. 그리고 하루 종일 가로수길을 돌아다니는데 갑자기 어떤 남자분이 핸드폰을 들고 다가오시는 거야. 그래서 나는 당연히 사진 찍어 달라는 줄 알고 이렇게 어떻게 찍어야 되지 하는데 아, 저 말씀 중에 죄송한데 그 번호 좀 달라고 너무 수줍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치.
그래서 나는 순간 너무 당황해서 좀 정중하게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데 네? 이러고 너무
네? 공이공일 삼 사 오 육 칠 팔.
너무 기겁을 하고 내가 좀 도망갔어.
갑자기 이제 쑥 이거 물어보면.
어, 근데 되게 용기 내셨을 텐데 너무 죄송하더라고. 혹시 보신다면 죄송해요.
나도 나연이처럼 식당에서 밥 먹고 나왔어요. 두꺼운 패딩을 입고 긴 패딩을 입고 나왔는데 우리 후배가 차를 가지러 가서 그 앞에 의자가 있잖아.
패딩 입고.
그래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기다리.
발레 파킹인 줄 알았구나.
어떤 여자분이 술이 많이 취하셨는데 오더니 아저씨 차 왜 안 줘? 나한테 그러는 거야. 술 너무 많이 드신 거야.
부자인 줄 알아봤나 보다. 차 달라고 그러는 거 보니까.
아니 그래서
처음이야 놀래서 그렇지.
아, 다현이.
어, 진영이가 요즘 절대 안 하는 게 있어. 그게 뭘까?
절대 안 하는 거? 뭐 하나, 양치 안 하니? <laughs> 뭘 하나, 뭘 안 하는 거야 도대체?
샤워를 안 해.
샤워를 안 해.
비누칠을 안 해.
냇물에 가서 씻어.
땡!
힌트 하나 줘봐.
힌트. 힌트. 어, 가끔 서운해.
아, 문자를 안 하나?
가끔 서운해.
응.
정답!
어.
그러고 보니까 요즘 형이 만든 노래 보면은 앞에 제이와이피 이게 없어.
아.
그거 안 해. 맞나 보다.
정답이야?
어?
정답.
어, 그러네.
어, 너무 빨리 맞춘다.
어, 근데 왜 그거 왜 진짜 안 하지?
항상 앞에 제이와이피가 있었는데.
아니, 그래서 진영이한테 물어보고 싶어서 이 문제를 냈어.
사실 내가 요즘 제일 스트레스 받는 일이 우리 소속 가수들 곡 쓰는 거야. 왜냐면 이 바로 전인가 이제 트와이스 애들 곡을 쓴 거야. 근데 왜 보도자료가 먼저 나가잖아. 이번에 나올 신곡은 박진영 씨가 작사 작곡한 곡으로서라고 하는 순간 갑자기 이제 내 에스엔에스에 이제 팬분들이 오셔서 아 이런 걱정스러운 말도 하시는데 그중에 너무 무서운 말을 받잖아. 이번에 곡 안 좋으면 죽여버린다.
아, 진짜로?
진짜. <laughs> 정말. 아니 나한테 오는 악플 이런 건 사실 전혀 관, 관계가 없는데 가수들이니까 음, 내가 어떻게 혹시 선입견을 주거나 아이들 이미지에 내 이미지가 너무 세게 들어갈까 봐 이제 내 가수들한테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생각을 더 조심하게 된다.
가수들이
아.
그럼 언제부터 안 넣었지 형 제이와이피 이거를?
그러게 궁금해.
어, 몇 년 된 것 같은데.
어.
이번 노래 피버에도 없었지 아까.
아, 피버에도 없었어. 어.
아, 어, 속상하다.
아, 야, 속상하다.
제이와이피.
그러면은 어차피 하나 넣어야 되면 신호등에 넣어.
내가 제이와이피.
그냥 이유 없이.
근데 해도 돼? 제이와이피. 빨간 불. 아니 나는 괜찮은데.
그래 형 이것 좀 넣어줘. 이거 너무 좋았는데 노래 들을 때.
내가 낼 퀴즈는 춤과 관계된 거야. 음. 내가 이때까지 만든 안무들 중에 아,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싶은 거. 가장 내가 마음에 드는 안무 내가 만든 거 중에.
진영이 형이 진짜 춤 많이 만들었거든. 웬만한 거 싹 만들었기 때문에.
그치. 수영춤이.
아니,
그래, 그거는 정말 물 흘러가듯이.
이거는 너무 유명해서 그지? 그녀는 예뻤다. 그녀는 수영춤. 오케이,
만족도가 제일 높진 않았어.
본인 노래도 포함인 거야?
어?
정답.
내 노래.
와, 거인 춤춘다.
춤, 춤이 아니라 이거.
춤추는 거인.
시그니처.
아, 네가 사는 그 집. 음. 그건 솔직히 사람들이 하도 놀리길래 약간 지금 자신감을 잃었어, 그 춤에 대해서.
완전히 네가 사는 그 집, 네가 타는 그 차.
맞아, 그건데.
아, 그래?
그래서 이거 할 때 계속 콘서트 때 약간 눈치 보여. <laughs> 이게 왜 웃기지? 분명 괜찮은 것 같은데.
정답.
응.
어. 야, 우리 트와이스가 추는 제이와이피 춤.
트와이스 시그널?
그거는 귀엽긴 한데.
정답. 원더걸스의 Tell Me.
쳐봐.
아, 이거는 막.
어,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뭐였지?
난 이 부분 원더걸스.
길이 있어 보여.
이거 나 이 춤
왜냐면 그때 그 춤을
요게 한 삼 등 정도 돼.
아,
아, 진짜?
노바디는 얼마다, 노바디.
노바디는 대중성으로는 일 등인데 뭐 이렇게 내가 보고 와 이러잖아. 이거 너무 쉬우니까 이거는 이렇게.
어? 맞춰볼래 그러면. 너뿐이야. 너뿐이야.
어, 그 춤은 괜찮아. 괜찮은데 어, top three는 아니야.
엄정화의 초대.
어, 쳐봐.
아찔하게 아찔하게.
형 이게 이게 엄청난 누나
이랬는데?
작사 작곡만 내가 있고 안무는 다른 분이 하지.
아, 정답!
성인 씨!
어.
어.
정답.
딱 성인 씨다 성인 씨! 형님 쳐야 돼.
야
이거 나이가 안 해. 어, 옷은 비슷해, 옷은 비슷해.
형, 형 미안한데. 형.
오. 정답!
형이 이거 출 때마다 의자가 이렇게.
대박, 어떻게 맞췄어?
와, 뭐 있잖아.
어, 이거 어떻게 다 알아? 대박이다.
열렸어. 판도라 상자가 열렸어.
누가 열었어?
미안한데.
이 상자 누가 열었어?
맞아. 다 대단하다.
왜냐면 예능을 하면서 한 천 번을 패러디를 했기 때문에 맞아. 나는 본 것만으로 지금 따라하는 거야 그냥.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는 진짜 연말 프로에서 이제 스무 살 되는 걸그룹 친구들 있으면 이거 항상 특별 무대로 했었던 것 같아요.
여자 안무를 처음 짜봤는데 섹시 여자로 변신을 해야 되잖아. 어, 어, 정말 반드시 창문을 다 닫고 문을 문을 다 잠근지 확인하고, 왜냐면 행여나 누가 볼까 봐. 얼마나 징그럽겠어 진짜. 어, 소도 잡아먹게 생겨가지고 막, 막 이런, 이런 동작이 제, 제스처가 다 손끝까지 다 그렇게 나와야 되니까. 근데 진짜 지금 봐도 남자가 짠 여자 안무인데 정말.
아. 근데 진영이가 나한테 고마워해야 할, 해야 될 게 하나 있어.
뭐야? 또 갑자기 뭔데?
지훈이가 영화사에서 계약이 끝나고 처음에 나를 소개시켜줬었거든. 근데 내가 진영이 형한테 가면 너가 굉장히 잘 될 것 같다라고 추천을 해줬어.
그 진영이가 알고 있어?
몰랐지 나는.
모르지.
아무도 모르는
왜? 왜 근데? 한눈에 봐도 슈퍼스타인데.
난 그 생각을 했지. 박진영 회사에서 솔로로 만약 만들면 되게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
색깔이
그랬었구나. 몰랐어. 지금, 지금 처음 알았어.
나도 처음 얘기하는 거야.
지훈이랑 같이 그 성인식 작업한 게 거의 진짜 내, 내 인생에서 정말 완성도가 되게 높다고 기억되는 몇 개의 작품 중에 하나가 그 성인식 그때였던 것 같아. 딱 그 지훈이가 진짜 성인이 되는 나이였고 그때 헤어, 메이크업, 춤, 뮤직비디오 다 정말
음. 아, 여기
전체적인 게 다 완벽했어.
그러면 보여줄 거지 성인식.
두 번째 문제
어, 맞추면 보여준대요.
맞춰야겠다.
내가 최근 들어서 너무 난감한 일이 생겼어, 목에.
난감했던 거?
클럽을 딱 갔어.
근데 못 들어가게 막혔어.
연락지 안 해.
아, 세월이 이렇게 지났나?
약속해.
클럽을 가고 싶어 본 지가 언젠지 기억이 안 나.
이가 좀 흔들렸어.
이가 흔들렸어. 그거야 받아들여야지 이제.
뭐 갑자기 갑자기 생긴 일인가?
당황스러웠어.
아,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스트레칭 딱 하는데 팔을 내렸는데 팔이 바닥에 닿았어. 서 있는데.
아, 했는데 닿았어. 어떤 날 그냥. 어떤 날. 우리 지금 남달랐나 봐.
아 진짜 뭘 집은 다음에 내가 놀랄 때가 있어.
잘 집어지니까.
아무, 아무, 아무 생각 없이 집어넣고 가면서 저걸 내가 어떻게 집었지 이럴 때가 있긴 있어.
어, 어려워. 힌트.
힌트? 내가 되게 중요한 계획을 세워놨는데 그게 갑자기 무너져 버렸어.
중요한 계획.
계획.
지난번에 내가 아는 형님에서 그 계획에 대해서 말했었어.
맞아. 오십 곡이 일 등을 하면은 그 오십 곡으로 콘서트를 한다고 했잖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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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오십 곡으로 콘서트를 하기로 했는데 아직 사십구 곡만 일 등을 했어.
지금 작사한 것까지 치면 쉰다섯 곡이 돼버렸어.
와.
오십 곡이 넘어갔으니까 빨리 해야 되잖아.
아, 정답!
맞을 것 같아.
오십 곡 준 가수들과 함께 공연을 하기로 했는데 어, 다른 가수들 스케줄이 안 돼.
그렇지, 다 초대해서.
정답이야.
아니, 만만치 않지.
안 되지. 다 어떻게 안 되지.
아니, 콘서트가 다 십이월 말에 다 모여 있잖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다른 분들도
모든 연예인들이 십이월 말에는 다 바쁘잖아.
다 바쁘지.
그러니까 전부 다 어, 형 정말 죄송해. 그때 뭐가 있어요. 막 진짜 아무도 안 되는 거여서 원래는 이제 나는 딱 반주하면서 그 곡을 부른 가수들이 이제 쫙 와서 부르는 거였는데
야, 아무도 안 된다는 것은 한번 자신 돌아보면 아직 한 명도 안 되니까.
형 스스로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나는 있다고 봐.
필요는 있어, 그지, 나연아.
공연 제일 비수기가 언제야?
그래서 이제 방법이 할 수 없이 내가 다 부르기로 했어.
아, 너무 많은 너무 많은 텐데.
뭐, 뭐 그래 지오디, 비, 뭐 원더걸스 한두 개.
아, 있네. 혼자 한다고? 혼자 하는 거 힘든데 우리가 좀 도와줄까?
내가 성인씨 갈게. 오. 뭐 이래 쫙
성돈 뭐 성돈식.
아 진짜 원래는 정말 다시 다 모아서 축제처럼 하고 싶었거든. 다 보고 싶고 오랜만에.
그러니까.
그래. 좀 아쉽긴 아쉬워.
볼만했겠다 진짜 그랬으면.
그래서 할 수 없이 내가 다 해야 되는구나 해서 옛날 곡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시 연습하는데 또 막 살아나더라고. 그때 막 그 감정들과 그런 것들이 살아나면서 내가
원래부터 본인이 다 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이런 분위기 전화해서 그래 알았어 고맙다 하고 전화.
형, 저 스케줄 시간 비어요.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근데 아유 또 생각해보니까 또 힘들 것 같다.
시간 비어요. 저 시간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미안해 됐어. 다 끊고 야 아무도 안 되니까 내가 한다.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보여주면 안 돼?
맛보기.
맛보기.
와, 궁금하다 이거.
스페셜하게. 오.
야.
Let's go let's go!
끼어.
대박이다.
다르다.
원더걸스?
어, 소녀로 소녀로 변신해야 돼. 잠깐만.
나연이랑 다현이 이거 알지?
아 이거 알아.
양옆에 양옆에.
전주 끝나면 바로 후렴. One, two, three, four.
바로 다 알아 저거를.
해볼게요.
아, 이렇게 즉석으로.
포즈, 포즈, 포즈.
아, 앞으로 가서.
어, 그래서 제가 좀 보면 그래 소리지.
음악
가자. 오. Come on. 맞다. 맞다.
내가 필요하단 말해 말해줘요. Tell me, tell me, 자꾸만 듣고 싶어. 계속 내게 말해줘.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해 말해줘요.
와!